안녕하세요, 위리입니다. 저 지금 어, 저 지금 여기 city 가려고 마리아가 샌드게이트 역에 내려줘서 지하철 역이거든요. 타고 city까지 가보겠습니다. 오늘 브리즈번 city 쪽에서 한국 축제가 열린다고 해가지고 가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반대쪽으로 넘어가야 돼서 타야 된다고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하, 또 한참 기다려야 된대요. 출발해서. 아니, 제가 저번에 여기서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이제 이번에는 버스를 타고 좀 가보고 싶어서 그 좀 풍경을 보고 싶어서 버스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요. 아니, 글쎄 한 시간 뒤에나 온다지 뭐예요. 와, 그래서 지금 그냥 이거 타고 train 타고 가야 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한 시간은 기다리기는 너무 좀 시간이 그래서 아, 한국 축제라니 꼭 가야죠. 여기가 샌드게이트 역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는 기다렸다가 타볼게요. 저 지하철에 탔습니다. 지하철이 되게 예뻐요. 아, 바깥을 찍었어야 되는데. 아, 좀 비추는 게 보일라나? 지하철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의자가 접히기도 하던데? 접히는 의자도 있더라고요. 아, 저렇게 장애인 표시되어 있네요.
The next station is Deagon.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 아, 저는 좀 경치를 구경하면서 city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약, 음, 한 삼십 분 좀 안 되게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아니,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는데, 어, 제가 잘 알아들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지하철 요금이 주말이 더 싸다고 합니다.
Now arriving at Deagon Station. If this is your station, prepare to disembark.
평일보다요. 어, 좀 신기했어요. 주말이 좀 더 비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런 게 선진국인가? 음. 드디어 내립니다.
Central Station. Mind the gap.
이게 제가 탄 기차입니다. 기차가 되게 힙하죠? 지금 이제 빠져나가야 합니다.
탭, 탭 이렇게 그래서 나갈게요. 드디어 밖으로 나갑니다. 여기가 city야. 와. 제가 가는 길 몰라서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어떤 분이 가, 가는 길이라고 같이 지금 가자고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네, 할머니랑 어떤 아들인데 그 아들 한국 가고 싶어 한대요. 음, 세상에나. 반가울 수가. 아, 드디어 city입니다. City야. 쭉쭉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city 모습이 있고요. 어, 이게 시청 그건가 봐요. 아, 저기가 City Hall인 줄 알았더니 아니래요. <laughs> 아, 양식이 되게 다르죠. 오늘 볕이 너무 좋고요. 아직 좀 겨울이라 쌀쌀은 합니다. 세상에 지금 저기서 하고 있나 봐요. 행사를 하는 곳으로 가야겠다. 어머, 한국말이 들려요. 헉, 세상에.
King George Square.
아, 여기가 킹조지, 아, 킹조지, 킹조지 스퀘어랑 이거, 이게 시, 그거래요. City Hall. Thank you! Have a good day! 세상에. 이렇게 food, food 파는 데도 있네요. 뭘 파나 한번 봐야지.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대한항공에서 왔네. Can I borrow?
Do you need brochure?
네. <laughs> 감사해요. <laughs> 아, 예. 자, 이거 대한항공 받았습니다. 오! 어, 한복. 어, 한복도 있고. 세상에. 어머, 카카오 프렌즈도 있어. 세상에나. 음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인절미에다 카스테라 하나 드릴까요?
떡, 떡이구나.
맛있죠? 맛있죠?
아, 떡 진짜 오랜만이다.
It's a rice cake and the food Outside in the
어, 송편. Oh my god.
이건 십 불입니다.
아, 이게 한국의 떡입니다.
조금 있으면 저희 그 모찌도 나오거든요. 찹쌀떡. 네, 좀 기다리셔야 돼요. 저희가 세팅.
어, 커피 파는 데도 있고. 아, 한국 문양 오랜만이다. 음. 어, 와플. Korean 와플인가? 어, 이거도 와플, 버블티, 아이스티가 있네요. 어, 호떡. 안녕하세요. 어, 호떡 오랜만이다. 어. 호떡. 맛있겠다. 호떡. 어, 전도 있고, 떡꼬치, 어묵 주스도 있습니다. 오! 전 오랜만입니다. 어, 공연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전. 여기도 전 팔고, 어, 여기는 불족. 어머, 핫도그, 소세지가 있습니다. 아, 한국 핫도그 오랜만이야. 어머, 세상에 붕어빵. 근데 Japanese네. 어, 다코야끼랑, 아, 여기는 일본 음식이네요. 어, 김이다, 김. 안녕하세요. 음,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어요. 김, 음. Thank you. 저 애, 애들 주려고 김부각 샀습니다.
Yeah, that's a seaweed.
지금.
And this one cheap.
어, 이게 북인데요. 제가 가족들한테 선물한 키링에 있는 북이에요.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놀이하는 건가 보다. 키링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애들 좋아하겠다. 키링. 아, candle이랑 음, 방향제인 것 같아요. 어, 뭔가 제주도 느낌이에요? 근데? 아, 이건 뭘까? 안녕하세요. 이벤트를 참여해 보겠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서 나왔대요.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고 막 음료수도 받았습니다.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 세상에 호주에서 매생이라니.
요거는 이제 그런 게 아니라서 훨씬 몸에도 좋고요.
이 색깔, 이 색깔 수국차가 뭐가 틀려요?
어,
하나 매, 하나는 메밀이 들어있고요.
차네요, 얘는.
하나는 현미 들어있어요.
수국주. 그리고 얘는 홍삼차. 음, 이거 받았어요. 음료수. 어머나, 태권도 하려나 보네. 이노 보여줘야겠다. 호주에서의 태권도입니다. 열한 시부터 공연이 시작된다고 해서 이따가 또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한국, 한국 옷도 있네요.
형상화하면서 평화와 조화, 아름다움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정말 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무술로 꼽히는 태권도를 멋진 K문화를 전파하고 계시는 에이치케이 태권도 팀이 오늘 멋.
돌상이랑 백일상 이런 거래요.